됐어요.
예,
잠잔 거 깨서 미안합니다.
아, 예.
네? <laughs> 나오지 말고 그대로 있어.
아,
예.
어우,
오늘 저녁은 어땠어요?
먹었어요. 친구 주고요.
그래. 내가 늘 이렇게 댕기는 사람 기억하죠?
예, 예. 철학에서 만났어요.
예, 자주 보니까 정들어서 없잖아.
아유,
이거는 이제 고구마인데 쪄가지고 왔어.
예. 아, 감사합니다.
만져봐. 뜨뜻하지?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냥 안 좋아. 예수 믿어야죠.
<laughs>
그리고 이거는 진짜 고급이죠.
예, 예,
이것도 예수 믿는 분이 보내오셨어요.
예.
그 마스크하고.
어,
내가 왜 온지 알잖아요.
네.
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.
알고 있어요.
응?
예, 출항에서 많이 봤어요.
응. 예, 맨날 출항해서 여러분들 만나잖아요.
예.
근데 예수 믿어야 안 믿어요?
아유, 오늘도 하이집 싸갖고 나눠주고 왔어요. 사진 찍고, 하이집 싸.
그래. 잘했어요. 하여튼 예수 잘 믿고 구원받으세요.
예.
인생이 예수 안 믿으면 헛살다가는 인생이요. 별 볼 일 없어. 아무리 가진 것 많아도 지옥 떨어져. 실패한 인생이에요.
맞습니다.
그러나 어려움 중에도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하나님이거든.
예수님.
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요.
예.
메시아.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이요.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그 죄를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. 내 대신, 우리 대신.
예.
우리는 죄를 탕감받은 거예요. 누구든지 그분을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눈으로 안 보인다고 의심하고 안 믿는 거야. 근데 눈으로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. 코로나도 없지만 눈으로 안 보이지만 믿잖아요. 코로나 있죠?
예.
마찬가지 하나님도 눈으로 안 보이지만 계셔. 그분이 해가 해 뜨게 하시고 또 밤에는 달 뜨게 하시고 또 지구가 공전 자전 하루는 24시간 365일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정확하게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운전하고 계세요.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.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. 그분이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셨어요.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다. 그분이 만물의 주인이요 창조주 하나님이거든요. 우리는 구원 못 받아도 그분이 주인이고 우리는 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 돼. 하나님을 섬겨야 돼. 응? 근데 구원까지 해주고 천국 주면 얼마나 좋아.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. 예수 믿으면 또 인생 바로 가.
예.
고구마 이거 식기 전에 드세요.
예,
이거 귀한 고구마예요.
아, 맛있겠네. 고마워요.
우리 찐이라고 얼마나 고생했는지.
식어서 예.
자, 이 과자도 초콜릿입니다.
혹시 팔찌 안 하시고 계신가요?
마스크. 아이고, 좋아요.
고맙습니다.
우리 기도 한번 해.
예.
손잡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어르신도 남은 인생은 예수 믿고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. 예수 믿으면 구원, 천국 영생 있습니다.
요리가
꼭 하나님이여 이 세상에서 기회 주셨을 때 예수 믿고 인생 끝나는 그날이 오면 천국도 가는 귀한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.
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 같더라. 어차피 해도 않으니까 그래서 한번 딱 뽑아본 거지.
오늘도 하룻밤 잘 보내게 하시고 코로나 막아주시고 건강 안전 지켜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.
아, 네.
아멘. 잘 주무세요.
예.
너무 웃었으니까 정들겠네. <laughs> 잘 잡수고 예수 잘 믿어야 돼.
예. 예.